자, 오늘은 저들 저기 농원 옆에 체리를 한 나무 심으려 합니다. 예, 라핀입니다. 체리 심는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체리 저 비닐로 풀어주셔야 됩니다. 비닐로. 예, 접을 붙인 겁니까? 접을 붙인 거니까 비닐로 저걸 안 풀어주시게 되면 저기가 잘록해져서 안 됩니다. 이것은 이중 대목이 아니고 일반 대목입니다. 일반 대목. 네, 심어요. 심고 심고. 예, 원래 물을 주셔야 됩니다. 원래 심을 때 물을 주셔야 돼요. 원래 있던 깊이대로만 심으면 됩니다. 원래 있던 깊이대로. 그게 땅속에 뿌리가 원래 있던 대로. 여기는 저들 여기에서 나무 수형 잡는 거 보여드리려고 이 조형물 만든 것입니다. 예, 조형물 만들었는데 이 조형물대로 예, 가지를 만들어서 예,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예, 원래 심긴 대로 하고 짧게 잘라요. 짧게 짧게. 됐어, 됐어, 됐어. 예, 예, 잘라, 잘라. 예, 잘라 가지고 여기서 이보다 사실 더 짧게 하면 좋습니다. 예, 새로 옮겼기 때문에
뭐 심으시는 게?
여기다가 올려 가지고 체리,
이 뭔 나무? 이,
라핀 체리입니다. 자가수정되는 라핀 체리입니다. 여기 이제 가지가 여러 개 나거든. 한 개만 길러 가지고 한 가지만 길러가 위로 올렸다가 위로 똑바로 길렀다가 내 몸에 한 3, 40cm 잘라 가지고 다시 가지를 이렇게 만들어서 예, 나무 한 나무에서 나무 한 개에서 가지 4개 만들고 또 4개에서 한 3개씩 이렇게 만들면 한 12가지 정도 만들어집니다. 이 가지를 너무 높이지 말고, 수확하기 어려우니까 너무 높이지 말고 예, 골고루 가지를 배치시켜 가지고 햇빛을 잘 받도록 해주시면 좋습니다. 예, 잘 못한 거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들이 했는 건데 요 매실나무인데 여기 율곡 매실입니다. 이 율곡 매실인데 요 밑에서부터 가지를 옆으로 만들어 올라가 가지고 저 위에 가지가 없어야 되는데 이렇게 가지가 너무 높아 가지고 수확하기 어렵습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 길러시게 되면 상당히 어려우니까 낮은 곳에서 가지를 받으셔서 이 각도를 한 20도 30도 각도로 이렇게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요. 율곡 매실이 지금 이제 꽃이 피습니다. 저 끝에는 지금 온도가 높아서 그런가 그 먼지 피고 딴 데서 피고 있는 중입니다. 얘는 비료 퇴비도 물론 안 줬고 뭐 전지도 한 번도 하지도 않았습니다. 근데 처음에 가지만 옆으로 넓혔으면 참 좋았을 뻔했는 거를 그렇게 처음부터 잘 하지 못하게 되면 나중에 가서 항상 후회하게 됩니다. 여기에 매실나무 두 나무, 저 바로 위에 바이오체리입니다. 바이오체리인데
바이오 체리. 아, 바이오.
이 매실도 지금 꽃이 피려고 준비되고 있고, 이 바이오체리도 지금 이제 잎이 이 꽃입니다. 꽃부터 먼저 피는 겁니다. 이래 봄에 먼지
바이오 체리, 이게 바이오 체리래요?
요 바이오체리 같은 경우가 옆으로 가지를 훨씬 더 옆으로 받았으려면 받아가지고 나무 한 나무가 차지하는 면적이 상당히 넓어야 됩니다. 너무 총총 심어가지고 똑바로 심어놓으면 나중에 수확하기 곤란하니까,
내가 그래서
예, 저들은 이제 여 밑에다가는 전부 다 수국을 심을 예정입니다. 수국 심어가지고, 예, 오시는 분들한테,
내가 나는 이렇게 자르잖아.
예, 구경시켜 드리겠습니다. 여기 지금 오늘 저 체리, 라핀 체리 심은 거, 요 나무 새로 심은 데서 가지가 2개, 3개, 4개 나거든. 한 개만 길러 가지고 똑바로 길러 가지고 1년 길른 다음에 3, 40cm 잘라 가지고 여기에 맞춰서 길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거는 뭔가요, 저게? 지금?
체리 심은 겁니다. 체리.
아, 체리 저렇게 심었어요.
체리를 여기에 따라 키우려고 그런 겁니다.
예. 그래, 내가 가지 4개 남겨놓고 4개.
예, 안녕하십니까. 한울농원의 천상배입니다. 예, 오늘은 저기 살구, 자두, 복숭, 매실, 체리, 예, 핵과류, 씨가 과일 속에 한 개 들었는 거, 단단한 씨가 들었는 거, 씨가 들은 과일을 전부 다 핵과류를 하는데, 예, 이 핵과류들은, 예, 전지도 하고, 예, 봉지도 싸고 적과도 하기 때문에 또 열매도 따야 되기 때문에, 예, 나무가 높으면 안 되는 겁니다. 나무가 너무 높아서 수확하기 곤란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좋으냐, 제가 유튜브에도 많이 보여드렸지만은, 예, 저들 사무실 옆에 이렇게 조형물로 만들어 놓은, 예, 수형이 하나 있습니다. 나무 조형물로 만든 나무 수형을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는 것이 하나 있는데, 이거는 전부대입니다. 예, 전부대에다가 용접을 해가지고 만들어 놓은 건데, 요 나무를 가지를 너무 위로 길르게 되면 수확하기 곤란합니다.
수확과 관리가 대단히 어렵기 때문에 나무 가지를 여러 가지를 만들어서 옆으로 펼치는 것이 좋습니다. 나무 가지 각도는 한 20도, 30도 정도 되면 좋겠습니다. 한 45도 이상 되면 이 너무 가지가 너무 높이 올라가고, 원래 모든 나무들은 자라야 되기 때문에 이 나무 높은 곳으로 자라게 됩니다, 원래. 근데 그렇게 너무 높게 되면 수확과 관리가 곤란하기 때문에 가능하면 옆으로 가지를 만들어 주는 게 좋은데, 이렇게 두둑을 만들었을 적에 두둑을 만든 데서 너무 높은 데서 가지를 받게 되면 나무가 높기 때문에 가능하면 낮은 곳에서 가지를 만들어 좋습니다. 이게 세력이 좋으면 가지가 잘 만들어집니다. 근데 세력이 나쁘면 나무의 뿌리에 힘이 없기 때문에 가지가 잘 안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한 해 늦게 수형을 만들더라도 처음부터 가지를 만들면 좋겠지만은 그렇게 잘 안 되기 때문에 첫해 심었을 때는 나무를 짧게 물론 심습니다. 그래서 가지를 저 수직으로 한 가지만 받습니다. 길게 만들어서 그 다음 연도에 생육이 시작되기 전에 가지를 만들어놓은 위치, 뭐 예를 들어서 30cm든지 40cm든지 50cm든지 간에 이 두둑을 만들었을 때 낮으면 낮을수록 좋으니까 한 20cm, 30cm 잘라 가지고 나무가 살아 있을 적에, 힘이 있을 적에 가지를 자르게 되면 새로운 가지가 뭐 3개고 4개고 납니다. 여기는 이 4개가 난 걸로 해놨습니다. 4가지. 그리고 이 4가지를 다시 가을까지 기르게 됩니다. 1년 동안 기르게 됩니다. 그러면 4가지밖에 없기 때문에 4가지 만들려고 하는 게 아니고 더 많은 가지를 만들기 위해서 4가지를 만들었다가 그 다음 연도 다시 한 30cm, 40cm 잘라주게 되면 자른 곳에서 이렇게 3가지씩 이렇게 4가지씩 나게 되는 겁니다. 여기는 자른 곳에서 3가지가 난 겁니다. 이래가지고 이게 이제 그래가지고 키우면 3년째 키우게 되면 이 가지가 이 그림처럼 되면 12가지가 되는 겁니다. 이 원래 자란 가지가 12가지지만 거기에서 새로운 가지들이 자란 가지들이 굉장히 많이 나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자란 가지들이 많이 나게 되면 이 가지들이 위로 올라간 놈들은 가능하면 옆으로 눕히는 겁니다. 그리고 가지를 많게끔 만들어서 위로 올라가는 가지들은 하나도 없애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 가지가 여기는 이 가지 길이가 양쪽으로 2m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근데 이게 2m면 되는 게 아니고 3m도 되고 3.5m도 되니까 나무 크기를 너무 좁게 하면 나무 가지를 많이 잘라야 되는 겁니다.
체리라든지 이런 것들이 잘 안 달리는 이유는 결실할 수 있는 가지를 가만히 내비두면 괜찮은데 많이 자르기 때문에 안 달리는 겁니다. 자르지 않고 가만히 내비두면 되는데 너무 비료를 많이 줬다든지 너무 많이 잘랐다든지 하면 새로운 가지가 엄청나게 많이 나게 됩니다. 그렇게 너무 많이 나게 되면 많이 난 가지가 위로 올라가 가지고 햇빛이 잘 안 비치게 되면 눈을 망가뜨리기 때문에 잘 안 되는 겁니다. 여기에는 이제 12가지를 만들고 12가지에서 이렇게 이 새로운 가지들이 많이 나게 됩니다. 골고루 많이 나게 됩니다. 이렇게 하고 이 가지가 많이 나도록 만들어서 골고루 만들어서 아주 가지를 잘 배치시키고 위로 올라가는 가지들은 가능하면 좀 옆으로 눕히고, 그리고 어쩔 수 없이 많이 너무 너무 위로 올라가가지고 잘라야 될 가지들은 바로바로 잘라 주셔가지고 가지를 위로 올라가는 가지들을 없게끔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관리하기도 편하고 열매도 다 잘 달리게 됩니다. 여기에 비교해서 지금 이제 나무 가지를 잘 못 기른 거, 제가 기른 겁니다. 잘 못 기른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저들 농장에서 건재하고 있는 율곡 매실입니다. 율곡 매실 두 나무하고 저 위에 바이오 체리, 이렇게 바이오 체리 한 나무하고 이렇게 세 나무가 있는데, 처음에 심었을 때는 뭐 잘 몰랐는데 이 가지를 늘어뜨리지 않아 가지고 전부 다 나 위로 올라갔습니다. 나무 위로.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따는 게 다른 게 어렵지 않습니까? 수확하기 곤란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안이 텅텅 비어야 되는데 가지는 옆으로 쭉 늘어뜨리고 위에 있는 가지들은 없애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도 지금 현재 이 가지도 눕히지도 않았지만은 이 가지를 늘어뜨리지도 않았는데 저들끼리 붙은 겁니다. 벌써. 그러니까 이 정도 되는 같은 경우는 저 중간에 나무가 한 나무 없어야 되는 겁니다. 나무가 중간에 한 나무가 없어 가지고 양쪽에 두 나무가 가지를 옆으로 늘어뜨리게 되면 이제 어느 정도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애초에 심기를 너무 복잡하게 심은 겁니다. 이게 복잡하게 심었는데다가 가지를 늘어뜨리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여기 있는 저들 나무들은, 요 세 나무들은 아무것도 안 주고 그냥 그대로 심겨진 상태 그대로입니다. 이렇게 되면 나무 가지를 많이 안 자르게 되면 이 가지가 많이 안 납니다. 가지를 많이 안 나지만은 원천적으로 이렇게 나무가 너무 이렇게 위로 올라가 가지고 수확하기 곤란하면 안 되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 가지를 여기가 요 지금 오른쪽에 나무들은 가지가 원 가지가 이 세 가지인데 이 세 가지를 훨씬 더 옆으로 눕히고 다시 잘라 가지고 한 나무에서 세 가지씩 네 가지씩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옆으로 훨씬 눕혔더라면 참 좋았을 텐데, 예, 그거를 못한 겁니다. 여기 중간에 있는 가지들은 다 없애서 무조건 햇빛을 많이 받아야 됩니다. 어느 나무 아셔야 돼. 우리가 기르는 과일 나무들은 햇빛을 보기 위해서 나무가 자라는 겁니다.
햇빛을 보기 위해서 그러는데 모든 가지에 골고루, 모든 가지나 줄기에 골고루 햇빛을 받아 가지고 햇빛을 적게 받는 곳이 없도록 만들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막 위로 가지가 많이 나게 되면 밑에는 햇빛을 못 보기 때문에 위에는 좀 좋은 과일이 만들어지지만은 밑에는 좋은 과일이 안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나무를 지금보다 더 훨씬 더 눕혔어야 된다. 다시 한번 조형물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가지 받는 위치는 낮으면 낮을수록 좋습니다. 예. 여기는 지금 이제 가지가 12가지인데 12가지보다도 더 많으면 더 많을수록 좋습니다. 그 대신에 한쪽으로 너무 쏠리는 가지가 많아서는 안 되고 골고루 가지가 배치돼 가고 가지를 전부 다 눕혀 가지고, 눕히는 것은 추를 달든지 뭐 막걸리병 물을 넣어 가지고 막걸리병을 달든지 이런 식으로 해 가지고, 예, 모래를 달든지 해 가지고 가지를 늘어뜨리는 겁니다. 가지를 늘어뜨려서 골고루 가지를 분산시켜 놓고 위로 올라가는 가지들이 없게끔 하면서 장가지들을 이 많게끔 되면 결실이 잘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무를 안정시키라 그러면 너무 많은 가지를 자르면 안 되고 골고루 배치된 과일나무에서 많은 열매가 달리게 되면 나무가 잘 안 자라는 겁니다. 열매가 많이 달렸기 때문에, 열매를 키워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나무가지는 많이 안 자라는 대신에 땅속에서 빨아먹은 양분 수분은 과일로 많이 보내가지고 나무의 성장은 가능하면 그렇게 많이 되지 않고 열매는 많이 달려가지고 그렇게 하게 되면 오히려 매년 많이 달리게 됩니다. 그렇게 해거리가 없게 되는 겁니다. 해거리는 비료가 적어서 많아서 적어서 비료가 적어서 나무의 성장이 억제돼서 달리는 그런 것보다는 비료가 너무 많은 데다가 나무가 너무 많이 자라가지고 양분이 많게 되면 오히려 열매가 안 달리게 됩니다. 그래서 해거리가 나타나는 겁니다. 네, 오늘은 핵과류, 살구, 자두, 복숭, 매실, 체리, 푸른, 블루오트 뭐 이런 핵과류들의 나무 수형을 이렇게 잡았으면 좋겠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